우리가 주변에 있는 어떤 이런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라든지 박테리아라든지 이런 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자극들에 장기간 노출이 된다거나 아니면 강력한 이런 적들이 우리 호흡기에 침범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떤 상황이 될까요? 우리 몸에 이제 문제가 생기겠잖아요. 그러면은 저희 코에서는 이 신호를 보내게 돼요. 아, 우리 몸에 적들이 침투하고 있다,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신호를 보게 되는데, 첫 번째 신호가 뭐냐면은 콧물입니다. 외부에서 우리 몸에 맞지 않는 이물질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콧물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이물질들을 자꾸 씻어내게 돼요. 그래서 콧물이 많이 나오게 되거든요. 우리가 여러 가지 코의 호흡기의 증상 중에 하나가 콧물이 되는 이유가 이러한 것들을 이제 알려주고 자연적인 우리 몸을 방어하기 위해서 콧물이 많이 나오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코 안에 콧살이 붓게 됩니다. 콧살이 부어서 코를 틀어막게 돼요. 그래서 외부에서 이런 이물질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코가 막히게 되는 거죠. 외부에 이런 이물질들이나 외부에 적이 못 들어오게 해서 코가 막히는 거지만 저희는 어때요? 코가 막힘으로써 굉장히 일상생활에 이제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